화성에 생명은 존재하는 걸까요? 인류는 화성의 존재를 알게 된 순간부터 줄곧 의문을 품어왔습니다. SF 작가가 화성을 테마로 한 소설을 쓰기도 하고 할리우드에서는 대작 영화가 촬영되기도 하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화성에 주목하고 있는 것은 바로 연구진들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론 머스크가 거대한 화성 이주 계획을 추진 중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실제로 이주하게 될 경우에 대비해 그곳에 이웃이 될 만한 생명체가 있는지 알아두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그런 이유로 이곳은 토픽입니다. 화성에 생명이 존재하는지 아닌지를 오늘이야말로 확인하고 싶네요. 흥미가 생기셨나요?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성에 대해 인류가 알고 있는 것. 태양계 제4행성인 화성. 이는 우리 고향 지구에 가까운 친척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화성은 지구형 행성으로 분류되며 목성이나 토성 같은 거대 가스행성과는 조금도 닮지 않았습니다. 화성에는 지구와 같은 계곡과 크레이터, 협곡, 산이 있으며 남극 대륙같이 생긴 극관이라는 얼음의 모자로 덮여 있습니다. 인류는 그동안 우주 망원경이나 우주 정거장, 우주선 등을 사용해 화성을 조사했지만 기술이 별로 발전하지 않았던 시절에는 아주 먼 곳에서만 관측할 수 있었죠. 이 때문에 화성은 연구자들을 종종 혼란스럽게 하기도 했습니다. 이 혼란이 심각했던 19세기에는 천문학자들이 화성에 관해 진위를 알 수 없는 설을 퍼뜨리는 마스 열풍이 불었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화성에서 어두워 보이는 곳을 바다라고 주장하는 영국 연구자도 있었고, 화성의 표면이 변하는 것은 식생의 변화 때문이라고 주장하는 프랑스 연구자도 있었습니다. 그런 설 중에서도 특히 재미있는 것이 이탈리아 천문학자 스키아파렐리의 연구와 관련한 한 이상한 사건입니다. 그는 화성의 특징적인 지형 중 하나인 일직선의 긴 선을 관찰한 뒤 그것을 카날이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이 단어는 이탈리아어로 수로나 도랑, 힘줄, 줄기라는 뜻인데 영어로 번역되면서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수로를 의미하는 canals로 바뀌게 됩니다. 이 번역 오류로 인해 과거 화성에 지적 생명체 문명이 존재했고 멸망해가는 세계를 구하기 위해 관개 시스템을 만들었다는 설이 생겨났습니다. 당시와 비교하면 최근의 과학은 적어도 그보다 훨씬 앞서고 있는데요. 화성의 관개형 수로는 물론 없습니다. 하지만 연구자들은 여전히 많은 의문을 품고 있죠. 태고의 옛날, 화성에는 강과 바다가 존재했던 게 맞을까요? 그리고 현재 화성에는 아직도 액체의 물이 존재하고 있는 걸까요?
화성의 물. 수십억 년 전 화성이 생명체가 살기 좋은 조건을 갖췄다는 설에는 뒷받침할 수 있는 증거가 많습니다. 전문가들의 추측에 따르면 과거 화성의 북반구는 수심 1500m의 차가운 소금물 바다로 덮여 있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화성에서는 쓰나미도 일어나고 있었죠. 천문학자가 강한 파괴력을 가진 거대한 파도의 흔적을 두 개나 발견한 것입니다. 이러한 쓰나미는 각각 다른 시기에 일어난 것으로 파도의 높이는 120m에 이르렀을 것이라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형 쓰나미는 거대 운석과의 충돌로 야기되었을 가능성도 있지만 이제는 과거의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극심한 기후변화로 인해 화성의 바다는 완전히 증발해버렸기 때문이죠. 현재 화성에는 액체 호수나 하천이 없습니다. 이는 혹독한 추위와 지표의 약한 압력 때문인데요. 화성에서는 얼음이 녹을 때 액체가 되지 않고 바로 기화합니다. 때문에 물은 얼음과 기체 상태로만 존재하죠. 다만 얼음은 풍부합니다. 화성에 있는 유토피아 평원이라고 불리는 분지의 지하 10m 미만 지층에는 거대한 얼음 호수가 펼쳐져 있는데 그 수량은 미국과 캐나다의 국경에 있는 세계 최대의 담수호인 슈피리어호에 필적할 정도라고 하네요. 유일하게 안타까운 것은 얼음이 꽁꽁 얼어있다는 점입니다. 역시 손이 닿지 않는 유토피아라고 불릴만 하네요. 다만 이것이 담수가 아닌 소금물이라면 액체의 상태로 존재할 가능성이 훨씬 높아집니다. 소금물은 0도 이하로 내려가도 얼지 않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연구자들은 아직까지도 연구를 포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2015년에는 물리학자 루젠드라 오자가 화성 크레이터 경사면에 개울과 아주 비슷한 어두운 줄기를 발견하게 됩니다. 하지만 얼마지 않아 이 발견은 의미가 없다는 것이 밝혀지는데요. 실제로는 모래가 흘러내린 자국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만일 화성에 염분을 포함한 작은 웅덩이가 발견되었다고 해도 분명 생명에는 적합하지 않은 환경일 것입니다. 바로 얼마 전 미국의 연구진들이 그것을 확신하기 위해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진행했습니다. 화성의 기후에 관한 데이터와 화성에 보여지는 소금물의 조성을 고려해 행해진 결과 소금물 또한 계절적으로 아주 잠깐, 게다가 아주 저온의 상태로밖에 존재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어떠한 생물이라도 쉽게 살아남지 못할 것입니다. 메탄 발생원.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화성에서 생명을 찾는 연구진들이 물에만 주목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화성의 대기 중에 생명과 떼려야 뗄 수 없는 메탄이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됐는데요.
이렇게 되면 이론상 화성에 생명이 존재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화성의 대기에 포함된 메탄가스는 극히 미량이지만 전문가의 계산에 의하면 이는 소 2만 마리가 배출하는 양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물론 화성의 평원에 소떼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시간이 갈수록 양이 늘어나는 이 메탄의 발생원을 밝혀낼 필요는 있겠죠. 다만 메탄을 배출하고 있는 것이 생물이라는 보장은 아무데도 없습니다. 자외선에 의해 복잡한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에도 메탄은 방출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메탄이 이미 오래전에 생성되어 클라스레이트 화합물에 갇혀있는 상태였다고 주장하는 설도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외부 영향을 받아 해방된 메탄이 대기로 방출됐다가 바람을 타고 확산되고 있다는 것이지요. 하지만 역시나 그 발생원이 어디에 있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통일된 견해를 얻지 못했습니다. 미생물이 지배하는 별. 지금은 죽음의 별 같아 보이는 화성에도 대략 40억 년 전에는 생명이 가득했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과거 연구자들이 상상했던 것처럼 운하를 만들 정도의 지능을 가진 생명체가 존재한 것은 아닐 거예요. 아마도 화성은 높은 확률로 미생물의 낙원이었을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옛날 화성에 아직 액체의 물이 존재했을 무렵 지하로 흐르는 강의 수심 2000m 미만의 범위에 무기영양생물이 존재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극한의 환경을 사랑하는 이 작은 생물은 지구상이라면 남극 대륙에 쌓인 눈속과 같은 아주 혹독한 환경을 좋아하죠. 무기영양생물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무기화합물 에너지를 이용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유형의 미생물은 철을 이용해 호흡할 수 있어요. 이로 인해 화성의 지하는 그들에게 살기 좋은 환경이 되고 그런 상황이 수억 년에 걸쳐 지속됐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주 기준으로 생각하면 수억 년이라는 시간조차 복잡한 생명체가 출현하기에는 너무 짧습니다. 애초 화성에 과거 무기영양생물이 존재했다는 것 자체가 가설에 불과하니까요. 확실히 이 설은 실제 상황과 모순되지는 않지만 진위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천문학자가 뭔가를 알고자 해도 화성의 지질사에 대해 모르는 것이 아직도 너무나 많기 때문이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결국 화성에는 뭔가 생물이 있는 걸까요? 만약 여러분들이 확실한 대답을 기대하셨다면 그건 불가능한 일이에요. 답을 모른다고 인정하는 것은 연구자들에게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이 수수께끼를 풀어나가기 위해서 화성의 조사를 계속 이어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나 혹독한 기후와 대량의 우주 방사선이 쏟아지는 환경에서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있다면 원시적인 미생물뿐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성의 지적 생명체가 발견될 가능성은 낮습니다. 우주에서 외롭고 싶지 않은 인류에게 이는 아주 슬픈 소식이죠.
하지만 달리 보면 우리가 화성을 독차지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유유히 이주해서 느긋하게 벼농사를 지을 수도 있겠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